더한섬닷컴과 함께하는 유튜브 라이브로 두 번째로 돌아온 스타일리스트 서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은 너무 더 예쁜 분을 좀 데려와 봤어요.
아, 아닙니다.
우리 배우 황승언 님이 오늘 와주셨어요. 와!
와, 안녕하세요.
두 번째 방송은 SJSJ라는 브랜드와 함께 왔어요.
네.
여러분, 약간 artistic한 감성을 갖고 있는 20대 전후반 타겟의 영 캐주얼 브랜드예요.
네.
Artistic young casual.
저는 되게 여성스럽게만 봤는데 아스틱하군요.
그쵸.
네.
근데 이게 문제는 고급스러움과 여성스러움을 함께 담아서 거기에 artistic한 터치를 더한 아트적 감성이 있는 첫 번째 일단 제가 입힌 원피스는 디테일을 살짝만 보여주고 우리 가자.
네. 아, 맞아요. 앞으로?
앞으로 살짝 요 정도.
<laughs>
전체적으로 이렇게 완전 섬세한 이런 프릴 디테일과 플리츠로 전체가 다 플리츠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상반신 부분에는 플리츠 디테일로 진짜 섬세하게 프릴을 잡아서 이 프릴 잡은 이 느낌도 보면 진짜 artistic하다.
맞아요. 네. 아, 네.
그지? 같은 원피스로 이 약간 black and white 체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체크야.
체크구나, 이게.
허리끈을 풀어서 입으면 이렇게 완전히 박시하게 맥시로 떨어지고, 허리를 승원 씨처럼 묶어서 입으면 허리 라인이 그래도 이렇게 스타일링이 가능한 원피스입니다.
저처럼 좀 묶으면 조금 여성스럽게 할 수 있고. 네.
모델분 첫 번째 입은 의상은 약간 이런 프릴 장식의 스커트, 플라워 패턴이지만 살짝 꽃인 듯 아닌 듯. 그래서 더 멋있어.
딱 꽃인 것 같은 거는 사실 엄청 드레시한 옷에나 잘 어울리지, 여기서 너무 꽃 같으면 좀 촌스러워 보이잖아요.
맞아요. 그치. 맞아요. 맞아. 맞아. 정답, 정답.
네.
역시 우리 승원 패셔니스타잖아. 뭘 좀 알아.
<laughs> 네.
약간 프릴 스커트에 티를 그냥 입혔어요. 여름스러운 그냥 패턴 딱 하나만 있는 그냥 티고, 사실 요건 가디건이야.
아니, 가디건이 너무 예쁘다.
가디건인데 아까처럼 어깨 걸쳐도 되고,
근데 신기하게 생겼는데, 가디건이?
가디건이 뒤에 리본을 묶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늘어뜨린 모습도 예쁘고 이렇게 묶을 수도 있어요.
너무 예쁘다.
그쵸?
뒤로 묶으니까.
요 사이에 승원 씨가 옷을 갈아입고 와야 될 것 같아.
아, 예, 알겠습니다.
제 코디도 예쁘죠? 제 것도 보여드릴게요. 나 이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 약간 저처럼 통통하신 분 있으면은 요거 사세요. 요렇게. 바지 여기 앞에 핀턱이 딱 잡혀 있으면서 살짝 하이 웨이스트로 좀 잡아줘요. 키 작은 분, 저 키 161점 몇이에요. 키 작은 분 요렇게 입으셔야 돼요. 맥시 드레스는 정말 시원하고 가벼운 소재, 완전 섬세한 이 플리츠의 롱 드레스예요. 승원 씨처럼 입고 이렇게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세요.
네.
그래서 우리도 약간 이 민트색 가방 일부러 여기다가 스타일링 한 거잖아요.
네. 맞아, 맞아요. 그리고 아까 이 가방도 있었는데, 그냥 이렇게 화이트로 들어도 예쁠 것 같아.
맞아. 화이트 가방. 예쁘다.
네. 저 이거 신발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여드려도 돼?
맞아.
<laughs>
요거, 이 신발 진짜 예뻐요.
그리고 플랫이라서 엄청 편한데 앞코가 또 뾰족해서 다리도 예뻐 보이고.
그치? 이런 맥시 드레스는 당연히 예쁘고 블라우스에 그냥 데님으로 입었을 때 신발로 좀 여성스럽게 신어주는 것도 예뻐요.
맞아요.
요번에 준비한 건 이제 패턴으로 좀 넘어와 봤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핀턱 디테일을 진짜 섬세하게 이 네크라인과 상의 부분에 디테일이 잡혀 있어요. 디테일을 잡아놓은 그런 은은한 컬러감의 블라우스고, 그리고 여기에 카키 컬러, 데님인데 카키 데님으로 약간 워싱돼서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스커트를 제가 입혀놨어요. 은은한데 되게 또 세련돼 보여요. 이렇게 가방 같은 경우는 가죽과 원단 두 가지로 이렇게 믹스가 되어 있는 살짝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미니 버킷 백으로, 요것도 역시 제가 other 컬러를 같이 보여드릴 거예요. 옐로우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너무 고급스러워.
네.
그죠?
이건 확실히 되게 시원해 보이는데 얘는 조금 포멀한 자리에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고급스러워요.
저 이 가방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가방 너무 예쁘지 않아요? 리본을 이렇게 되게 예쁘게 꼬아서 미니 백을 만들어 놨는데 진짜 SJSJ 감성이야. 그치?
그리고 크기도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맞아. 저 좀 이따가 잠깐 옷 갈아입으러 들어갔다 올 거예요.
아, 네네네.
왜냐면 제가 이 스커트를 너무 보고 반했어요.
아,
난 66이다 보니까 뭐만 보이냐면은 날씬해 보이는 옷만 난 눈에 보여. 뭔지 알아요?
그런 옷을 찾으시는구나.
나는 무조건 저거 입으면 날씬해 보이겠다, 안 보이겠다. 약간 이것만 저는 엄청 디테일하게 보는, 그것만 늘 많이 보니까.
네.
근데 이 러플이 진짜 100% 입으면 날씬해 보여요. 스커트 진짜 예쁘고 원단도 정말 시원한 소재예요.
그리고 너무 편할 것 같아, 또.
그쵸? 이 니트도 조직감이 굉장히 탄탄해요. 살짝 네크라인이 라운드인 듯하지만 약간 스퀘어인 듯한 라운드 네크라인이야.
그러게요.
그래서 네크라인이 되게 예쁘게 파졌어요.
<laughs>
이 지금 모델이 입고 있는 니트는 한여름까지 입을 수 있는 되게 시원한 소재예요. 요렇게 해요. 수경님 들고 있는 컬러가 예술이죠? 저 그럼 빨리 갈아입고 와도 돼요?
아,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잠깐 이거 설명 좀 그럼 승원 씨가 해주고 계셔주세요.
우리 무슨 얘기 할까? <laughs> 저 이거 대본 안 주셨잖아요. <laughs>
아니야. 제가 이번 보여드리는 것 중에도 정말 컬러별로 완벽히 강력 추천하는 스커트 시리즈고요. 스커트 신축성이요. 좋아요. 제가 심지어 저 피팅할 때 44를 제가 입은 거예요. 사이즈를 모르고. 근데 여기까지는 잠겼어. 진짜. 어머, 44가 이만큼 잠길 정도면 이 치마는 정말 편하다. 컬러별로 다 사셔도 후회를 안 할 그런 스커트고 신축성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 시원해요. 자, 오! 너무 아까 우리 어떤 고객님이 요거를 보여달라 그랬어.
네. 아.
얘 예쁠 것 같다고. 또 이번 SS에 이제 뭐 유행하는 디테일들이 몇 개가 이제 있는데 퍼프 소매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그 퍼프 소매에 살짝 이렇게 러플 장식까지 같이 있는 소매와 레이스 셔링 디테일에 되게 편안한 핏의 원피스예요. 그리고 구김 물어보시는데 제가 한번 꾸겨볼게요.
<laughs> 구김도? <laughs>
제가 지금 계속 지금 굉장히 지금 졌다 폈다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 소재가 워싱이 한 번 된 앤가 보다. 우리 이런 디자인이 돋보이는 원피스를 입으면 주얼리 어떤 거 하면 좋겠어요?
주얼리요. 저도 주얼리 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빵한 거 말고 이렇게 실반지나 실 목걸이나 이런 거로 포인트 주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또 개인적인 추천은 우리 승원 씨 여기에 모자 썼었는데?
모자? 모자?
아, 너무 이뻐.
이렇게.
이렇게.
이 모자가 좋은 게 뒤에 이렇게 다 일자로 돼 있으면 머리 묶을 때 좀 힘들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센스 있게 이렇게 올라가 있어서 머리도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추천하는 완전 린넨 소재의 스커트고요. 스커트가 되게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되어 있는 이런 풀 스커트고요. 진짜 시원한 소재감의 언밸런스 플레어 스커트입니다. 이 상의도 요거 같이 나가자, 나랑. 여기 비즈 디테일이 있어요. 요렇게 여기에 비즈 디테일이 아주 살짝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더 섬세해요. 또 강력 추천하는 블라우스가 하나 있습니다. 전체가 다 이렇게 자수와 펀칭 디테일이 있는 블라우스예요. 요거 다 안에 이너가 같이 있으니까 뭐 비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요거 제일 좋아하는 착장이잖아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착장. <laughs> 너무 편해요.
이거 제일 좋아하는 착장. 전반적으로 다 약간 스키니가 좀 한물 안녕 빠이빠이 하셨고 약간 와이드 팬츠들이 좀 되게 대세인데 여유감이 되게 굉장히 좋은 와이드 팬츠예요.
<laughs>
그래서 앞에 아무래도 우리 아빠들 그 칼주름처럼 뭔가 이렇게 주름 디테일이 이렇게 있으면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
아, 그렇구나.
다리가 길어 보여. 승원 씨 입고 있는 티는 또 요 베이지 컬러가 있어요. 승원 씨 입고 있는 화이트가 있고 요 베이지 컬러가 있어요.
목걸이도 무슨,
목걸이도 세트로 있습니다.
티도 되게 팔 길이에 따라서 무드가 되게 달라지거든요.
그쵸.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게 두 개가 그래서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오는 게 되게 편해 보이고.
맞아요. 맞아. 똑똑합니다. 네.
<laughs>
약간 팬츠와 블라우스 요 룩들을 쭉쭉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플라워 자수 보이세요? 오, 너무 예뻐. <gasps> 블라우스 너무 예쁘죠? 근데 이렇게 여성스러운 좀 여성여성한 느낌의 상의랑 입을 때 뭔가 나는 그냥 이렇게 시크하게 뚝 떨어지는 바지랑 입었어. 뒤가 이렇게 밴딩이어서 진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정말 얇고 가벼운 그런 팬츠로 제가 스타일링을 해놨습니다. 이것도 시원해 보이고 <laughs> 돈 많이 벌어야겠대요.
<laughs>
이거는 이제 못 입고 보여드리는 건데 후드가 달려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입어봤잖아요.
네.
이거 승원 씨도 입어보고 되게 좋아하는 원피스인데 살짝 코쿤 스타일이에요.
컬러 배합이 진짜 중요한데 역시 SJSJ여서 그런지 그게 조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쵸. 그런 컬러를 진짜 고급스럽게 잡아놨고, 왜 운동화 신으실 때 흰 운동화 같은 거 신으시면서 약간 요런 컬러, 라벤더 컬러 들어가 있는 양말, 라벤더 이렇게 라인 들어가 있는 그런 양말이랑 같이 신으면 또 더 그쵸.
맞아. 그게 진짜 센스. 네.
아니면 요 베이지 컬러나 그렇게 이렇게 한 줄이나 두 줄 이렇게 있는 스포티한 양말하고 운동화랑 같이 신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거 사실 첫 번째 방송 때 이 블라우스 보여줬던 거예요.
아,
제가 저번 방송 때.
색감 너무 예쁜데요?
근데 너무 예뻐서 이번에 데님이랑 다시 한번 갖고 온 블라우스고, 요거는 진짜 산뜻한 컬러감의 체크 블라우스고, 이렇게 네크라인과 이 앞 라인 따라서 프릴 장식이 이렇게 있어요.
아, 음,
와이드 팬츠인데 너무 과하게 와이드도 아니고 그냥 너무 좁지도 않고 딱 예쁜, 핏이 딱 예쁜 와이드 팬츠고, 이 블라우스 하나만 입어도 예쁜 그런 체크 블라우스예요.
음, 음.
그래서 이 블라우스는 제가 이렇게 좀 귀엽게 사랑스럽게 러블리하게 후드가 마치 달려있는 것처럼 hood like 넥카라가 달려있는 그런 블라우스고, 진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느낌의 블라우스고, 팬츠는 정말 허리 밴드가 다 고무줄로 돼 있어요. 그리고 밑으로 올수록 좁아진 약간 조거 팬츠예요. 우리 모델분이 다리가 살짝 기십니다. 내가 입으면 완벽한 조거일 텐데 입어서 보여주고 싶다.
아니, 왜 이렇게 편한 바지가 많아요, 여기?
너무 예쁘다 이거. 브이넥 블라우스에 살짝 퍼프 소매 블라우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 브이넥에 퍼프 소매고 살짝 소재감이 린넨인데 화이트지만 스트라이프 있어. 보이세요?
음.
허리, 아! 너무 고급스러워! 허리 부분에 이 smoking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더 줄여서 입었어요. 근데 이게 조절이 가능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원래 제 착장이 아니지만 입었는데 이거는 네, 사이즈 조절이 돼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린넨 소재 팬츠예요. 그냥 블라우스에 린넨 바지 하나만 툭 입어도 컬러감도 너무 고급스럽고 뭐 앞에 뒤에 네크라인까지 안 예쁜 데가 없는 이 바지는 아까 우리 승원 씨가 입었던 차콜 그레이 바지, 네, 그 바지의 라이트 컬러, 라이트 버전이에요.
아, 진짜예요? 이것도 있어요? 아, 둘 다 사야 돼.
이렇게 한쪽 라인으로 이렇게 타고 내려오는 그런 러플 장식의 블라우스인데 진짜 얇죠?
이런 소재.
진짜 한여름에 완전 더울 때, 근데 또 나는 멋을 포기할 수 없다.
진짜. 아,
그럴 때 입으시면 되는 소재와 진짜 스타일링까지 완벽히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지금 딱 착장이고요. 요 모델분이 입은 블라우스 베이지도 있어요.
예쁘다.
이거 요렇게 베이지랑 같이 오트밀하고 요렇게 입으셔도 tone on tone으로 너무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입고 있는 요 컬러 매치도 저는 개인적으로 요것도 고급스럽고,
아, 이거 너무 예뻐요. 예. 선생님, 근데 끝내야 된대요.
네, 여러분
<laughs> 시간이 없어, 이렇게.
우리 황승언 씨랑 같이 너무나 많은 룩들을 보여드렸는데 너무 아쉽죠?
<laughs> 네.
저희 오늘 이제 SJSJ와 함께 여러분 오늘 보여드린 옷들 꼭 좋은 조건으로 get하셔서 더 스타일리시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승원 씨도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진짜 실제로 보니까 더 예뻐서 제가 통장이 될 것 같네요.
그쵸? 맞아요. 저도 지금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바지 아까 사러 가야겠어.
<laughs> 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수고하셨어요.